자, 이번에는 리시브 두 번째 시간. 저번에는 백서브를 이쪽으로 길게 넣어서 백쪽으로 받고 공격하는 거를 연습을 했고요. 오늘은 하쪽으로, 백서브가 하쪽으로 들어오는 거, 들어와서 짧게 받고 공격하는 걸 할 거예요. 그런데 저번에 했던 걸 좀 반복을 하고 복습을 좀 하고 할게요. 자, 저번 시간에 자, 백서브를 주면 받고 쭉, 야, 이 드라이브를 이쪽으로 정확하게 걸어, 세게 안 걸어도 되는데 정확하게 걸어줘야 된다고 했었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 거는 것도 아니고 안 거는 것도 아니고 정확하게 쭉 걸어주셨어요. 자, 하나, 둘, 셋, 자, 쭉. 지금 이렇게 거시면 안 걸려요. 정확하게 나가서 미셔서 걸으셔야 돼요.
뒤에서 걸어야 되나요?
그렇죠. 뒤에서 거는 게 아니라 완전히 나가서 공간 확보를 해주셔야 되는데 공간 확보가 안 되니까 이렇게 걸어버리잖아요. 나가서 걸 수 있는 위치를 잡아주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쭉. 그렇죠. 근데 가운데로 왔죠. 확실하게 이쪽으로 와주세요. 다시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쭉. 자, 공이 여기서 살살 걸대도 공이 맞는 순간은 팍 이렇게 끌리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슬로우 비디오로 밀어주면 안 된다 그랬었잖아요. 하나, 둘, 탁. 여기서 순간적으로 탁 이게 있어야 돼요. 탁 이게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탁. 그렇죠. 그게 얼로? 일로. 다시. 시작 준비. 자, 시작 준비 딱. 시작 준비. 공격 준비 자세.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쭉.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여기. 하나, 하나, 둘, 쭉. 쭉. 그렇죠. 쭉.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부터는 쭉 하고 기다렸다가 여유 있게 공격하시면 돼요. 상대가 여기서 밀렸기 때문에 뒤에서 공을 넘긴단 말이죠. 공이 천천히 와요. 그때부터 이제 공을 보고 공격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셋, 그렇죠. 자, 이렇게 밀리기 시작하죠? 이제 여유 있게 공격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서두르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쭉, 쭉. 천천히. 항상 공격자는 여유가 있어야 돼. 서두르면 안 돼요. 자, 하나, 둘, 셋, 또 미셨잖아요. 자, 하나, 둘, 셋, 미셨어요. 이렇게 미셨단 말이에요. 공이 다시.
하나, 둘, 탁. 네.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거시고, 빨리 가시고. 여기 너무 거시고, 너무 여기 오래 머무르시면 안 돼요. 걸자마자 빨리 딱 나와주셔야 돼요. 걸고 보고 가려면 늦어요. 걸고 빨리 딱 나와주셔야 돼요. 자, 걸고 나와주세요. 자, 그렇지. 그렇죠. 걸고. 자, 다시. 자, 걸고 나오세요. 그렇지. 자. 그래서 살짝 걸고 빨리 탁 나오세요. 여기서도 걸고 공이 들어가는 거, 상대방이 받는 거 다 확인하고 가잖아요. 그 사이에 공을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걸었잖아요. 그러면 공을 드라이브 걸는데 여기서 미스하려고 거셨나요? 밖으로 내보내려고 거셨나요? 아니잖아요. 실수하려고 거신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걸었으면 들어갔다고 인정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빨리 다음 걸 준비하셔야 되는데 걸고 나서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확인을 왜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실수하려고 한 거 아닌데. 그럼 빨리 다음 거 준비하셔야 돼요. 무조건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 네. 하나, 둘, 자, 그렇죠. 그렇지. 이거 봐. 이러고 쳐다보고 계시잖아요. 들어갔다고 생각하고 탁 하고 여기서 쳐다봐야 되는데, 여기서 탁 하고 여기서 쳐다봐. 근데 만약에 들어갔다면, 들어간 확인 딱 보고 지나갔다는 거죠. 걸고 빨리 하고 여기서 쳐다보셔야 돼요. 여기서. 그죠? 다시. 하나, 둘, 셋. 지금도. 여기 있는 거 알죠? 걸고 탁 하고 여기서 있어야 되는데, 걸고 안 들어간 거 보셨으니까 여기 있었잖아요. 하나, 둘, 걸고, 그렇지. 그래야 다음 걸 안 놓쳐요. 항상 다음 걸 준비. 그렇지. 자, 항상 쭉 걸고, 다시 쭉 걸으셔도 이쪽으로. 자, 다시 있게 하나, 둘, 쭉. 네. 자, 하나, 둘, 셋. 밀어서 그래요. 쳐야 되는데 밀어서 그래요. 그리고 드라이브 거실 때 지금 네트에 많이 걸리잖아요. 그럼 각이 약간 너무 숙여져서 그래. 카드볼인데 세우시면 되죠. 각을. 세워서 거시면 돼요. 세워서. 자, 약간 세워서 거세요. 그렇지. 이것도 나갔죠. 그것도 너무 세워서 그래. 약간 숙이고, 약간 숙이고. 이 각도를 세우고 숙이는 각도를 미세하게, 미세하게 해야 돼. 너무 많이 세우고 너무 많이 숙이면 나갔다 들어왔다가 심해져요. 격차는 미세하게 잡아줘야 돼요. 하나, 둘, 쭉. 그렇지. 나갔죠. 근데 좀 숙였어요. 약간.
자, 하나, 둘, 쭉. 또 가운데로 와. 자, 가운데로 오면 어떤 효과가 생긴다고 그랬죠? 아니죠. 네, 상대가 아무데로나 보내기가 편해진다 그랬죠. 그러면 내가 어디로 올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헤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다음 공이. 네. 하나, 둘, 쭉. 다시. 하나, 둘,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오케이. 하나, 둘, 쭉. 그렇죠. 기다려. 다시 쉬고. 알았어요. 둘, 하나, 둘, 쭉. 둘, 하나, 둘, 쭉. 또 가운데로 왔죠. 그럼 공이 밀려서 그런 거예요. 밀리지 않게. 하나, 둘, 쭉. 그렇죠. 다시. 하나, 둘, 쭉. 쭉. 이렇게. 쭉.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셋. 자, 여기까지 저번 시간에 여기까지 설명을 했었고요. 오늘은 이 서브가 저번에는 여기로 들어왔는데 오늘은 이 서브가 화쪽 짧게 들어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준비하고 있다가 저번에 이렇게 받았는데 이번에는 이쪽 짧게 들어오니까 준비하고 있다가 하나, 둘, 셋 이렇게 들어와야겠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라켓 방향 백방향으로
그렇죠. 왜냐면 이 서브가 백 회전 서브잖아요. 백 회전 서브는 어디로 받으라고? 넣은 사람의 백 쪽으로 받으라고요. 근데 이 백 회전 서브가 백 쪽으로 들어왔을 때 넣은 사람의 백 쪽으로 받으라고 했는데 이 백 회전 서브가 나의 하쪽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반대쪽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의 반대쪽으로 들어왔으니까 반대쪽으로 받아야 되냐? 아니죠. 위치가 바뀌어 들어왔지 서브의 본질이 바뀌진 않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로 들어오든 간에 백회전 서브는 넣은 사람의 백 쪽으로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라켓 각도도 상대방의 백 쪽으로 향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각도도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백 쪽으로 받았어요. 다음 거 어디로 올까요? 여기로 주면?
제가 이러면 백 쪽으로 하면 이쪽으로
예. 예, 일로 오겠죠. 그럼 상대가 어디로 줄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고 하나, 둘, 여기서 드라이브 똑같이 거시면 된다는 거죠. 예. 그러면 여기서 여기로 주고 여기서 드라이브 건 거와 여기서 하고 여기 와서 드라이브 오면 똑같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여기서 주고 여기는 편한데 여기서 주고 이거는 어렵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주고 여기 왔으면 여기서는 백드라이브를 거는 거예요. 그래서 백드라이브를 배워요. 근데 지금 현재는 백드라이브를 못 배웠기 때문에 해주고 여기서 하드라이브를 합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발이 조금밖에 안 들어오면은 지금같이 팔이 안 닿기 때문에 네트에 걸리죠. 준비하고 있다가 네트 짧게 떨어지기 때문에 준비하고 있다가 발이 많이 들어와서 가장 가까운 데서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쭉. 그렇죠. 그리고 두껍게. 이거 스텝 잘 잡으셔야 돼요. 지금도 멀어요. 공하고 라켓이 멀어요. 가장 가까운 데서 시작해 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쭉. 자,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쭉. 공을 밀잖아요. 공을 채야죠.
생각보다 손목을 쓰는 거예요.
아니요. 공을 이렇게 팍 순간에 맞는 순간에 팍 해서 공을 확 돌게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아니요. 라켓하고 공이 이렇게 팍 긁혀서 공이 순간적으로 확 돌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그냥 맞으면 이렇게 슬쩍 슬로우대로 이렇게 하는데 공이 안 돈다는 거예요.
확 먹이려면 손목 써야 되잖아요.
그건 나중 문제. 지금 손목 쓰라 그러면 폼은 안 하고 손목만 이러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공만 돌고 공이 나오질 않죠. 네. 이제 나중에 스윙이 이게 잡히면 그때 손목 같이 쓰는 걸 따로 할 거예요. 하나, 둘, 쭉. 하나, 둘, 굴리세요. 허리랑 같이. 하나, 둘, 쭉. 그렇죠. 셋, 그렇죠. 셋, 하나, 둘, 셋. 그렇죠. 이렇게. 그러니까 급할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둘. 지금 급해서 그런 거죠. 공을 보고 살짝. 하나, 둘, 살짝. 하나, 둘, 살짝. 그렇죠. 요거를 잘 해놓으셔야 돼요. 나중에 플릭이라는 걸 배우는데, 플릭은 공이 짧은 거를 공격하는 기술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건 공격하는 게 아니라 그 짧은 거를 넘기는 기술이거든요. 커트는. 바깥으로 넘기는데, 그건 나중에 플릭이라는 거 할 때 여기서 탁 들어가는 그 기술을 할 때도 요 스텝이 나와요. 그러니까 요 스텝을 지금 해놓으면 나중에 플립 할 때 용이하기 때문에 이거 잘 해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렇죠. 둘, 쭉, 쭉, 그렇죠. 셋, 하나, 둘, 셋, 그렇죠. 천천히 하시면 돼요. 그렇죠. 공격을 하시기 때문에 상대가 밀리기 때문에 상대가 반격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공이 천천히 올 거란 말이죠. 침착하게 하셔야 돼요. 하나, 둘, 셋, 그렇죠. 셋, 그렇죠. 둘, 하나, 둘, 셋, 둘, 그렇죠. 이건 이해되시죠? 하나, 둘, 쭉. 공 보고, 쳐. 공 보고. 하나, 둘, 셋, 공 보고. 준비하시고. 하나, 둘, 공 보고, 탁. 지금 미시잖아요. 공을 아까 채는 게 없이 그냥 공을 밀어버리시잖아요. 예를 들면, 낚시터에서 낚시꾼이 낚싯대를 던졌는데 입질을 하잖아요. 그럼 낚시꾼이 입질을 하는 걸 보고 탁 낚아채잖아요. 요걸 낚아채는 게 있었는데 낚시꾼들이 입질을 하면 보고 이렇게 낚아챈다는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물고 있다가 찌가 팍 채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은 다 도망가잖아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탁 이게 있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친다는 얘기예요. 드라이브로.
하나, 둘, 착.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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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건데 아까 이런 게 없었어요. 하나, 둘, 착. 힘 빼고 다 맞는 순간에 착. 이게 빠르게 이게 있어요. 마찰이. 착. 그렇죠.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쭉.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뭔가 확 묻혀서 나간 느낌 나죠? 이런 느낌을 살려줘야 돼요. 드라이브는. 하나, 둘, 셋. 둘. 그렇죠. 다시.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셋. 지금도 밀려나갔죠? 셋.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다시. 노. 하나, 둘, 셋. 다시요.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셋. 왜 안 가셨어요? 쳐다보고 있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다음 거 가셔야 돼요. 둘, 하나, 둘, 셋. 또 가운데로 왔죠? 네. 목표 정하고 확실하게 걸으셔야 돼요. 아무데나 막 가게 하시면 안 돼. 하나, 둘, 셋, 셋. 그렇죠. 좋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또 가운데로 왔어. 셋. 그렇죠. 확실하게. 둘, 하나, 둘, 셋, 셋. 다시. 둘, 그렇죠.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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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다리. 항상 다리가 움직여야 돼요. 좋습니다. 둘, 하나, 둘, 쭉. 좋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준비하시고, 하나, 둘. 아, 또 다리 너무, 팔이 너무 멀어. 몸이 항상 가까이. 가까이. 공하고 항상 가까운 데서 시작하셔야 돼요. 그렇죠. 좋아요. 하나, 둘, 셋. 가운데 쪽으로 주면 돼요. 확실하게. 확실하게. 둘. 하나, 둘. 지금 계속 가운데로 미는 거는 걸기 바쁘다는 거예요. 내가 어디로 걸 건지를 정해야 되는데 지금 드라이브 걸기가 너무 바빠. 어디로 걸 거예요? 아니, 일단 걸고 볼게요. 이런단 말이에요. 걸고 볼게요가 아니에요. 내가 어디로 걸 거예요가 아니라 걸고 보고, 일단 걸고 볼게요. 그러면 안 돼요. 일로 걸게요. 이게 돼야 돼요. 다시. 하나, 둘, 쭉. 그렇죠. 이렇게 걸어야 다음 게 올라올지를 아는데 일단 걸어놨어. 다음 거 올라올 건데요. 모르죠, 일단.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얼른 걸어야 얼른 오니까 내가 어떻게 칠 거예요? 라는 게 계획이 서 있어야지. 일단 쳐놓고 오는 대로 칠래요? 안 됩니다. 네. 셋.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그렇죠. 하나, 둘, 셋. 그렇지. 이렇게 해서 탁구는, 자, 지금까지는 모르고 쳐서 그냥 오는 대로 막 치셨잖아요. 탁구는 지금부터는 이거를 보고 탁구에서 뭐라고 하냐면 게임의 수라 그래요. 바둑에도 수가 있잖아요. 탁구에도 게임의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아시고 쳐야 돼. 이제부터는 생각해서 내가 만들어 칠 줄 아셔야 돼. 이제는 누가 주지 않아요. 쳐보세요. 때려보세요. 이거는 처음에 초보 때 하는 거고 이제는 안 그래요. 내가 어떻게 쳐서 어떻게 오는 거를 내가 어떻게 해서 점수를 내야지 하고 생각해서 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생각을 해서 응용을 해서 만들 줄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가지고 당분간은 계속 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익혀질 때쯤 되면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요거를 외우시고 반복해서 익혀서 만드셔야 돼요. 내 걸로 만드셔야 돼요. 그러다 보면 게임 횟수가 늘어나요. 광범위하게. 그러다 보면 이제 고수의 길로 올라갑니다. 처음에는 안 돼요. 그러나 두 번, 세 번, 네 번 반복하다 보면 이게 자연스러워지면서 게임이 잘 되실 겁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